야, 이거 거의 뭐 차인데 차? 차처럼 보이지만은 세발 오토바이? 근데 옆으로 이인승이네? 영화에서 본 러시아 이미지나 뭐 뉴스에서 본 러시아 이미지하고 실제 이렇게 여행을 와서 느끼는 러시아의 이미지가 완전 달라요.
여행자 이썬.
와, 여기는 분위기 뭐냐? 그냥 벤치인데 카페 같아요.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모스크바 예술극장 근처. 예, 내일은 공연 보려고요. 그래서 위치랑 시간만 파악하고 숙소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뭐 한 번 한다고 하네. 일요일인데. 예, 저녁 공연 한 번. 그리고 어유, 이쪽 길 왜 이러냐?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 어? 클럽이야? 우와, 아, 바구나. 분위기 미쳤어요. 오, 라이브 음악이네? 어차피 내일 다시 오긴 할 건데 공연 보고 이 거리를 거닐다가 딱 들어가면 되겠다. 아, 이거 잠수복인가? 예, 뭐 가게 앞에 이 친구가 있는데 뭐 어젯밤에도 요거 보고 되게 신기했었는데 도대체 뭐 하는 가게일까요? 힌트, 손. 시계 가게예요. 네, 럭셔리한 시계 파는 가게. 어, 여기서 한 이십 미터? 아, 삼십 미터인가? 네, 삼십 미터만 가면은 오늘의 목적지가 나와요. 참고로 위치 찾기 되게 쉬워요.
예, 예, 예. 저기 한 이십 분만 걸어가면은 붉은 광장 뒤에 있고, 그리고 조금만 가면은 이정표 있고, 여기 체호프 모스코 아트 티어터 써 있거든요. 예, 우회전 이정표에서 오른쪽 보면 요 나무 있거든요. 나무 뿌리 노출된 이 나무들. 여기서 사람들 사진 무지하게 찍더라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이 거리거든요. 그냥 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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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단 여기 먼저 들려서 표를 사야 돼요. 예, 그래도 모스크바 왔으니까 연극은 봐야죠, 연극은. 아까 그 이정표에서 일 분 거리 모스크바 예술극장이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데인데 뭐 이렇게 사람들이 뭐 북적거리거나 뭐 극장 규모가 무지하게 크거나 그러진 않아요. 공연을 봐도 이런 데서 봐야지. 오늘 일곱 시에 공연이 있다는 건 알아냈는데, 예, 표를 살 수 있을래나? 네, 매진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이 일요일이거든. 아, 아이고, 이게 돌아가셨나 보다. 아, 이렇게 사람들이 추모를 하는구나. 이 극장 소속의 배우분이 돌아가셨나 봐요. 꽃이 이렇게 한아름 있고 촛불도 밝혀놓고. 어, 좀 색다른 문화다. 어, 소속 배우의 포스터를 따다다다닥 해놓고, 예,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없애는 게 아니라 추모를 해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음, can I get a ticket? Theater. 아, ticket office? 아, спасибо. 아, 제대로 찾아왔다. 이거 갈매기다, 갈매기. 연극 제목 갈매기요, 갈매기. 오늘 공연을 보고 싶습니다.
Все спектакли в сентябре.
체호프 Theater?
Вообще не работаем.
예.
Вот сентябрь, сентябрь.
아, 아, 예. Спасибо. 잘못 봤나? 다음 달 일정을 보고 제가 오늘 공연이 있다고 착각한 건가 봐요. 아이, 아쉽다. 모스크바 예술극장 박물관이 있거든요. 아이, 문짝이 왜 이렇게 크냐? 하여튼 뭐 열려는 있는 것 같으니까. 첫 번째 공연 의상이래요.
Спасибо. 아, everything is okay.
Okay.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오, 문짝. 여기가 백 년 넘은 기록들부터 쫙 있는데 이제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 아니 이런 걸 다 보존한단 말이야? 예, 뭐 되게 신기해요. 물론 십구 세기 후반부터 자료가 있기 때문에 뭐 박물관에서 뭐, 뭐 몇천 년 전 뭐 이런 유물들을 보고 그런 거하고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유서 깊은 곳에 와서 둘러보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진짜 예술가들의 흔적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연대기별로 잘 이렇게 보존을 해놨고, 영어 설명 책도 줘요. 그냥 책을 띡 줘요. 영어 책으로 딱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바로바로 찾을 수도 있고, 예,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네요. <laughs> 그나저나 공연을 못 보게 돼가지고 이거 시간이 남아도는데 어떻게 하나? 어? 스타스 커피? 아, 이렇게 좁은 길에 스타스 커피가 있다는 거는 여기도 손님들이 많다는 얘긴데, 아, 스타스 커피가 스타벅스죠? 예, 미국 이름 그대로 못 쓰니까 지금. 아, 맛이, 맛있겠는데? 아유, 럭-, 럭셔리해. 예, 진짜 유럽 온 느낌? 여기에 오면 받으실 수 있어요. 모스크바 예술극장 딱 검색해서 오시면은 그냥 이런 풍경이 펼쳐져요. 만석인데 거의. 가격대 오백구십부터 제일 비싼 게 얼마냐? 소고기 탈리아타? 아르, 아루굴라와 파마산 치즈를 곁들인, 비싸다 했더니 괴기예요, 괴기. 그래도 뭐 만 몇천 원에 이런 레스토랑에서 먹는 거 괜찮죠? 근데 지금 뭐 배는 아직 안 고프고요. 왜냐면은 먹고 왔어요. 공연 볼 줄 알고 먹고 왔지. 예, 괜히 먹고 왔네. 아니, 이렇게 손님이 많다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아르바트 거리보다 인구 밀도가 더 높아요. 왜냐면 여기는 되게 좁고 아르바트 거리는 되게 넓고. 근데 뭐 아르바트 거리는 좀 너무 많이 상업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재미가 좀 덜하거든요. 뭐 여기는 좀 심심하긴 해요. 그런데 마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예, 맛있는 거 먹고 차 한잔 하고 운치 즐기고 산책하고 버스킹 보고 뭐 클럽 가고 싶으시면 클럽도 가고. All day breakfast, 와인? All day breakfast하고 와인은 좀 안 어울리긴 한다. Let's Rock Bar. 여기 밤늦게 오면은 진짜 락커 와요. 예, 라이브로 막 신나게 노래 부르고 그러는데, 예, 꽤 잘 놀더라고요. 범상치 않은 화분 사이즈.
화분이에요, 화분. 그리고 여기 벤치 있는데요. 어디 뭐 가게 거 아니고 그냥 앉아도 돼요. 그냥 뭐 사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딱 앉아가지고 예, 뭐 차도 한잔하고 뭐 그래도 되는 분위기. 어, 아, 이게 너무 쳐다보네요. 아, 왜냐면 러시아 분 아니었고 히잡 쓰신 거 보니까 아랍 쪽에서 여행 오신 것 같아요. 이게 아랍 쪽에서 여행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어젯밤에도 사우디아라비아 친구하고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눴는데 뭐 한국도 오고 싶다고 그러고 뭐 하여튼 뭐 여기가 자기가 느끼기에는 물가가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티켓값 이렇게 확보하려고 절약을 많이 했거든요. 아니, 마지, 맛있게 먹었어요. 배부르게 먹고 다녔는데 주로 제가 어디서 먹었냐면은 숙소 근처에 있는 이십사 시간 대형 슈퍼마켓에서 먹었거든요. 예, 거기 뭐 있을 거 전부 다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뭐 데워달라면 데워주고 뭐 거기서 직접 만든 거고, 예, 없는 거 없어요. 뭐 그래서 맛있게 먹었거든요. 어, 제가 보통 식비를 거기서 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면 한 끼를 먹을 수 있었어요. 모스크바 물가가 비싸다고는 하지만은 요런 럭셔리한 레스토랑에서 외식할 때나 비싼 거고, 예, 슈퍼마켓 이용하면은 저렴해요. 가족 단위로도 오고, 예, 거기서 뭐 야채 깎아 먹고 막 그러, 예, 하여튼 슈퍼마켓에서 그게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저렴하게도 여행을 할 수 있다더라. 뭐 단 숙소가 좀 비싸가지고, 예, 저처럼 예, 가성비를 추구하는 사람은 호스텔 가야지. 예, 그래도 좀 비싼 호스텔 지금 있잖아요. 이만 사천 원짜리. 뭐 호스텔 이만 사천 원이면 뭐 싼 거네. 제가 내일 터키로 넘어가거든요. 터키가 더 비싸요. 예, 호스텔 가격이 터키가 더 비싸. 아, 기타였어? 잠깐만, 여기는 뭔데 이렇게 붐벼? 아이스크림 가게. 아니, 이게 러시아 소도시에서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한 아이스크림 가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디자인이 다르네. 어? 어, здравствуйте. 어. 아이, 비, 비둘기가, 아예, 아유, 이거 식당에 비둘기가 그냥 뭐 앉아 있네요. 미끄럼틀이구나.
아니, 러시아 이미지가 이렇게 귀엽지 않은데 하여튼 조금씩 변해가나 봐요. 영화에서 본 러시아 이미지나 뭐 뉴스에서 본 러시아 이미지하고 실제 이렇게 여행을 와서 느끼는 러시아의 이미지가 완전 달라요. 이렇게 쑥 돌아보니까요, 모스크바 예술극장 있는 쪽 그 길이 최고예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정처 없이 걷지 마시고 그냥 모스크바 예술극장 딱 가셔가지고 뭐 시간 되시면 박물관 잠깐 가셨다가 뭐 또 이렇게 공연 스케줄 맞으면 또 연극도 봤다가 그 길 따라 쭉 내려오면서 어, 이 집 맛있겠다 하면 맛있는 거 먹고 또 밤에 버스킹 하거든요. 버스킹도 보고 뭐 그렇게 뭐 여행하시는 것도 꽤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예, 뭐 나름 제가 이렇게 발품 팔아서 찾아낸 hot place. 근데 이거 제 생각인가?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러시아에선 되게 유명한 거리일 수도 있고. 예, 그래도 여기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모스크바 여행 오실 계획이 있으시면 예, 모스크바 예술극장 한번 꼭 가보시라고. 예, 요 말씀 드리려고 요번 영상 만든 거거든요. 아, 공항 왔어요. 여기가 모스크바에 있는 브누코보 국제공항이거든요. 예, 홀가분해요. 왜냐면은 제가 거주 등록증을 하다가 안 하다가 했어요. 뭐 칠 일 이하로 머물 거면 안 해도 되는데 칠 일 이상 머물면은 조금 애매하거든요. 뭐 어디 보면은 뭐 한 도시에서 칠 일 이상이다. 어디는 뭐 토탈 기간이 칠 일 이상이다. 그 뭐 사람마다 달라요. 제가 지금 머물고 있는 호스텔 직원도 너 칠 일 이상 러시아에 있었잖냐. 왜 중간에 비냐. 너 그 전에 어디 있었냐. 이렇게 추궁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지도로 여기 있었다 뭐 알려줬고, 이게 자기가 요청하지 않으면 안 해주거든요. 뭐 중국은 자동으로 다 입력이 되는데 러시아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조마조마했었거든요. 벌금을 좀 내야 되나? 근데 뭐 검사를 안 하네요. 네, 거주 등록증 자체를 검사를 안 해요. 처음에 입국할 때 그 입국 카드 또 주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 하나는 보관하고 하나는 주고. 예, 그거 그냥 가져가고 거주 등록증 얘기를 안 하네. 이게 물론 공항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최소한 제가 지금 있는 여기 브누코보 국제공항은 거주 등록증을 요구하지 않더라. 아니 잠깐만, 이거 왜 공항인데 금이 가 있지? 어쨌든 이제 한 세 시간 오십오 분 그 정도 비행기 타고 가면 튀르키예에 도착해요. 이스탄불 어, 가고 싶었고요. 예, 러시아 여행 좋았던 순간 참 많은데 싫었던 순간도 많았거든요. 좀 전에 물 살 때는 좀 그랬네. 예, 되게 퉁명스러워. <laughs> 예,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물병 하나 이렇게 딱 놨거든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보딩 패스 못 알아들었어요. 보딩 패스 쳐다보지도 않아요. 예, 여권 달라고. 예, 물 사는데도 여권 줘야 되고 한데 뭐 잔돈 이렇게 건넬 때도 그냥 이렇게 탁 놓고 말아요. 눈도 안 마주쳐. 예, 이런 사람도 있고, 무표정한데 무지하게 친절한 사람도 있고 그냥 발랄하게 친절한 사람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건 음, 지금 이 시기에 러시아 여행 오면, 특히 모스크바 여행 오면 사람들이 또 니하오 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해요. 뭐 어찌됐든 이제 이스탄불 도착해가지고 카메라 켤게요.
여행자 이썬.